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랜만에 자동차로 여행을 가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 곳을 다녀올 계획인데요. 개인적으로 가장 좋았던 곳만 모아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아직 이른 새벽이라 고속도로 휴게소도 한산하네요. 새벽이라 아직 문을 연 카페가 없었는데요. 신기한 로봇 카페가 있더라고요. 호기심에 한번 주문해봤는데요. 제법 능숙하게 한 잔 뽑아주더라고요. 신기하기도 하면서 한편으론 너무도 빨리 변하는 세상을 따라가기가 쉽지 않구나 하는 걱정도 들더라고요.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약 2시간을 달려 오늘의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종료합니다.
아직 이른 아침이라 물안개가 자욱하네요. 오늘 행사가 있는지 준비가 한창이더라고요. 이렇게 먹거리촌도 생겼고요. 이곳은 충북 진천에 있는 농다리입니다. 농다리는 세금천이라는 하천 위에 놓인 천년다리인데요. 우리나라에서 가장 오래되고 긴 돌다리입니다. 농다리는 총 28칸의 교각이 있는데요. 모두 돌로 쌓아서 교각을 만들고 길고 넓은 돌을 교각 사이에 얹어 만든 조상의 지혜가 담긴 다리입니다. 만든 지 무려 1000년이 넘은 다리이지만 아무리 비가 많이 와도 무너지지 않는다고 하네요. 신기하죠? 다리를 위에서 보면 마치 지네처럼 생겼다고 해서 지네다리라고도 부릅니다. 농다리 바로 옆으론 부교도 있어서 돌다리를 건너시는 게 부담스러운 분들은 저기로 건너시면 됩니다. 제가 오늘 이곳에 온 이유는 농다리를 보기 위해서도 있지만 조금 뒤에 소개해드릴 멋진 트레킹 코스도 있습니다. 돌다리 위에 상판은 정말 한치의 오차도 없이 올려져 있는데요. 어떻게 저렇게 절묘하게 끼워 맞췄는지 신기하더라고요.
농다리를 건너면 바로 트레킹 코스가 이어집니다. 다양한 코스가 있지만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리는 순서로 가시면 빠짐없이 편하게 보실 수 있습니다. 트레킹 소요 시간은 대략 2시간 정도 예상하시면 되겠습니다. 어제 비가 온 직후라서 숲의 향기가 더욱 진하게 느껴지네요. 걷기만 해도 힐링이 됩니다. 우선 초롱길 방향으로 가시면 되는데요. 시간이 되시는 분은 여기서 잠시 왼쪽 샛길로 산 정상을 다녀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왼쪽으로 작은 샛길을 조금만 올라가시면 되는데요. 산 정상에 작은 정자가 보입니다. 이 정자의 이름은 농암정입니다. 농암정에서 바라보는 경치는 한 번쯤 감상해 볼 만한데요. 아래 보이는 호수가 붕어 낚시로 유명한 초평호입니다. 초평호 사이로 긴 출렁다리가 보이네요. 저 다리가 이번에 새로 생긴 국내 최장 출렁다리입니다. 저 다리 덕분에 순환 트레킹 코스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농암정에서 내려와 다시 초롱길 방향으로 가다 보면 청룡여의주가 있습니다. 여의주를 만지면 소원을 들어준다고 하니 안 만져볼 수 없죠? 이 거대한 나무는 용곡의 성황당이라고 하는데요. 사람들의 소원들이 이렇게 돌담을 만들었네요. 이제 삼거리가 나왔습니다. 여기에 현대모비스 야외 음악당이 있는데요. 초평호수를 바라보는 600석 규모의 야외 음악당입니다. 물소리와 새소리가 마치 음악처럼 들리네요.
음악당 왼쪽으로 초롱길이 시작됩니다. 아름다운 호수를 끼고 도는 수변 데크길인데요. 걷기에 정말 좋았습니다. 오늘 조금 서둘러 온 덕분에 아무도 없는 데크길을 호젓하게 걸을 수 있었네요. 새소리가 얼마나 다양하고 예쁜지 마치 배경음악을 깔아놓은 것 같죠? 초평호수 반대쪽으로 새로 생긴 순환 데크길이 보입니다. 덕분에 이젠 어느 쪽 방향에서 시작하든지 길은 이어집니다. 반대쪽에서 오시는 분들도 계시네요. 이렇게 넓은 쉼터도 많고요. 이제 하늘다리 방향으로 가시면 됩니다. 오늘 바람이 없고 호수가 잔잔해서 산 그림자가 물에 반영이 되어 더욱 멋지네요. 참, 진천군의 별명이 생거진천인데요. 옛날 저승사자가 진천에 사는 추천석이라는 사람을 잘못 저승에 데려갔다가 다시 되돌려 놓으려고 했으나 이미 매장을 한 뒤여서 용인에 사는 추천석의 몸으로 들어갔다는 전설이 전해집니다. 살아서는 진천에 살고 죽어서는 용인에 살았다는 뜻입니다. 지금은 살아있을 때 꼭 한번 오면 좋은 곳이라는 뜻으로 사용하고 있지만요. 이제 저 멀리 첫 번째 하늘다리가 보입니다. 하늘다리는 오래된 다리인데요. 한 달 전만 해도 여기에서 다시 되돌아와야 했습니다. 이렇게 농암정 등산로와도 연결되어 있고요. 초평호 하늘다리는 그리 길지 않은데요. 하지만 그림 같은 호수를 배경으로 정말 아름답습니다.
이곳은 진천군을 대표하는 트레킹 코스인데요. 만약 여기까지만 오신다면 약 1.7km입니다. 하지만 진짜 멋진 풍경은 조금 뒤에 나오니까요. 놓칠 수 없겠죠? 하늘다리를 건너면 쉼터가 있습니다. 전국에서도 붕어 낚시로 유명한 초평호답게 붕어 모양 펜던트에 소원을 빌었네요. 이 쉼터에는 청춘상회라는 매점도 있고요. 9시 반에 오픈을 한다고 합니다. 이 빨간색 탑은 뭘까요? 인명구조용 로켓이라고 하네요. 저도 처음 봤는데요. 저 노란색 로켓을 장착하고 쏘면 로프가 발사된다고 하네요. 정말 멋진 아이디어인데요. 물론 쓸 일이 없어야겠지만요. 여기서부터 이번에 새로 생긴 트레킹 코스가 이어집니다. 이 다리는 물에 떠있는 부교네요. 바로 옆에는 청소년 수련원이 있는데요. 짚라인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시설이 아주 좋죠? 이쪽은 새로 생긴 데크길이라 상태가 너무 좋았습니다. 나무 하나도 아끼려는 마음이 느껴지네요. 저 반대쪽 멀리 농암정이 보입니다. 이쪽 데크길은 호수가 가리는 구간이 없어서 더욱 좋았습니다. 이제 조금 언덕을 올라가는데요. 산길 구간도 그리 힘들지 않고 피톤치드가 쏟아지는 기분이 듭니다.
짧은 산길 구간을 지나면 드디어 오늘의 하이라이트가 나타납니다. 이곳이 이번에 새로 생긴 국내 최장 출렁다리인데요. 미르309 다리라고 부릅니다. 309는 다리의 길이가 309m라는 의미인데요. 곧 더 긴 다리가 생기겠지만 현재까진 가장 긴 출렁다리입니다. 출렁다리는 매일 오전 9시 반에 오픈이 됩니다. 한 번에 최대 1650명이 건널 수 있게 설계가 되었다고 하니 안심이 되네요. 이 다리는 가운데 교각이 없는 방식이고 아래가 뚫려 있어서 살짝 겁이 납니다. 실제로 걷다 보면 조금씩 흔들리고요. 다리 위에서 내려다보면 정말 아찔한데요. 다리를 연결한 강철 케이블이 정말 굵어서 그나마 안심이 되네요. 이 출렁다리 덕분에 이제는 어느 쪽에서 출발해도 한 바퀴 연결이 됩니다. 다리를 건너면 갈림길이 나오는데요. 왼쪽은 등산로이고 오른쪽으로 가시면 편하게 걸으실 수 있습니다. 참, 이곳에는 황토 숲길도 있는데요. 많은 분들이 맨발 걷기를 하고 계시네요. 비가 와서 더 좋겠는데요. 이렇게 별도의 신발 보관함과 세족시설도 잘 되어 있습니다. 진천군은 정말 트레킹에 진심인 것 같네요. 이곳에 더 미르 카페도 있는데요. 커피를 테이크아웃해서 호수를 바라보며 마시면 더 분위기 있겠죠?
왼편에 황토길, 반대쪽으론 숲속 산책길도 있는데요. 이 길은 코스와는 이어지지 않지만 잠시 걸어보니 아주 울창하고 좋았습니다. 그만큼 코스가 다양하다는 뜻이겠죠? 이제 다시 코스로 돌아와서 깔끔한 포장길로 복귀하고 있습니다. 다시 야외 음악당으로 이어지네요. 이제 농다리로 복귀를 했는데요. 휴식 시간을 포함해서 약 2시간이면 충분한 코스이고 남녀노소 누구나 편하게 걸을 수 있습니다. 가족 트레킹 코스로 강추드리고 싶네요. 이제 두 번째 장소로 가고 있습니다. 이곳은 농다리에서 차로 약 15분 정도 떨어진 곳인데요. 올라가는 길이 외길이고 산으로 올라가야 합니다. 산꼭대기에 있는 이곳은 두타산 한반도 지형 전망대입니다. 이렇게 두타산 정상 등산로와도 이어져 있죠. 살짝 보이는 경치가 아주 압권인데요. 지도를 보니 각 지역을 그럴싸하게 매칭을 해놓았습니다. 한번 보실까요? 초평호 가운데 떠있는 섬들이 한반도 지형처럼 보인다고도 하고 용이 여의주를 찾아 승천하는 모습처럼 보인다고도 합니다. 오른쪽에 저 작은 곳이 울릉도와 독도입니다. 울산과 부산을 지나 남해안이네요. 왼쪽 아래에는 제주도도 있고요. 해발 598m 두타산 정상에서 보는 전망이 정말 멋졌습니다. 이제 세 번째 장소로 가보실까요?
차로 약 20분쯤 달려 도착한 이곳은 벚꽃 명소로도 유명한 곳인데요. 바로 길상사입니다. 길상사 하면 절처럼 느껴지실 텐데요. 사실 이곳은 절이 아닙니다. 이곳은 삼국통일의 위업을 달성한 김유신 장군의 영정을 봉안한 사당입니다. 신라 때 지어서 지금까지 봄가을로 제사를 지낸다고 하네요. 길상사는 사계절 풍경의 운치를 모두 느낄 수 있는 곳으로 유명한데요. 그 이유는 안으로 들어가 보면 바로 느낄 수 있습니다. 수백 년 된 고목들이 반겨주는 이곳은 범상치 않은 기운이 느껴지는데요. 안쪽에는 사당과 사적비 등이 있습니다. 이 나무가 아름다운 벚꽃으로 유명한데요. 꽃송이가 얼마나 탐스러운지 마치 그림 같습니다. 흥무전에는 영정이 모셔져 있는데요. 김유신 장군을 흥무대왕이라고도 부릅니다. 김유신 장군 초상화는 저도 처음 봤는데요. 방명록도 있고요. 진천에 오시면 길상사는 꼭 한번 찾을 만한 명소입니다. 이제 길상사에서 약 5분 정도 떨어져 있는 네 번째 장소로 왔습니다. 이곳은 생거진천 전통시장인데요. 5일장 날짜는 5일, 10일입니다. 조선시대부터 명맥을 이어온 전통시장인데요. 2015년도에 지금처럼 현대화되었다고 하네요.
5일장 때는 점포 70개, 노점 약 260개의 규모의 전국 최대 규모의 장이 열린다고 하는데요. 저는 늘 여행을 가면 가능한 식사는 전통시장에서 해결하는 편인데요. 가격도 저렴하지만 오래된 식당들은 모두 기본은 하는 곳들이 많습니다. 다섯 번째 장소는 시장에서 약 15분 정도 가면 있는데요. 주차장이 아주 넓고 잘 되어 있네요. 이곳은 진천 종박물관입니다. 진천은 국내에서 가장 앞선 것으로 알려진 고대 철 생산 유적지가 있는데요. 그래서 범종에 대한 다양한 자료와 체험시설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야외 범종 체험시설이 있었는데요. 소리가 정말 우렁차고 맑더라고요. 입장료는 5,000원인데요. 진천 상품권으로 5,000원을 돌려줍니다. 미리 알았다면 여길 먼저 왔다가 시장을 가는 게 좋을 뻔했네요. 내부에는 다양한 범종 모형과 체험시설이 있었는데요. 발로 누르면 종소리가 들리는 게 재밌더라고요. 개인적으로 가장 재밌던 것은 종을 만드는 방법을 설명한 곳이었는데요. 이렇게 모형만 봐도 쉽게 이해가 되더라고요. 아이들과 함께 봐도 좋겠습니다. 박물관 바로 옆에 판화미술관도 있는데요. 오랜만에 문화생활을 즐겼네요. 이제 마지막 장소로 왔습니다. 이곳의 이름은 배티성지라고 하는데요. 단순한 성지가 아닌 성당과 박물관, 순교자의 무덤이 있는 산책길까지 있는 곳입니다. 특히 약 20여 개의 무명 순교자의 무덤이 있어서 순례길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성지 가운데에 있는 대성당은 마치 유럽의 한가운데에 와 있는 느낌을 들게 하는데요. 지방기념물 150호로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특히 한국인으로 두 번째 사제인 최양업 신부의 저술 활동이 이루어진 유서 깊은 곳이라고 합니다.
숲속 깊은 곳에 이런 대성당이 있다니 정말 놀랍네요. 성당 내부는 미사 중이라 들어갈 수 없었는데요. 대신 스테인글라스가 아주 멋졌습니다. 대성당 바로 옆으로 멋진 쉼터와 카페도 있어서 여행의 마무리로 손색이 없었네요. 오늘은 진천군의 명소를 소개해드렸는데요. 대중교통이 다소 불편해서 자가 차량으로 다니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여행 계획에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